일 게임 일 세트 시작.
왼쪽 영훈이 봐, 영훈이, 영훈이.
어, 나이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영훈이 안 뛰어.
받아 들어가야지. 받아 들어가야지. 오, 사, 삼.
아.
세나 조심 조심.
나이스, 나, 나, 나.
겹친다, 겹친다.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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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까비, 까비, 잘 뺐어, 잘 뺐어. 오 초, 오 초, 사, 삼.
야. 왜 안 먹어 왜?
세나리 또 화나게 하지 마라.
셋.
형, 밑에, 밑에. 바이, 바이. 선생님, 바이.
아, good shot.
너 들어간 게 아니지? 너 안에 있는 게 아니지?
아이고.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야, 몇 대? 하나도 못 치지 않았냐? 야이씨. 하나도 못 넣었어.
사이드.
형 이거 화이트야?
아니야, 블랙이야.
아, 그래요?
이게 팀이 한 주짜리 팀이야. 다음에 다음 게 한 달짜리 팀이야.
아, 다음에 짜는 거?
어, 나이스.
어, 형님.
오.
아, 음, 이거 뭐야 이게?
안녕하십니까.
뭐야?
어, 어제 딸내미랑 노느라고.
영훈이 형 빈다. 아,
Nice block!
떡블락.
블락이다.
남의 경기장에 온 것 같다, 야.
아씨, 하나를 못 넣네, 하나를.
안 들어간다. 사이드.
하나가 안 들어가, 하나가.
반대, 반대. 위로 올라와줘야 돼. 내려가, 잠깐만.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우, good.
샤. 아, 역시.
아.
역시, 역시.
스텝 좋다, 스텝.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으로 와.
쏘나요? 야, 씨. 아, 왜 안 막아?
마지막 게임이라 그런 거지. 마지막 게임. 마지막.
어이.
오, 나이스. 오, 삼, 이.
와, 빨라졌어. 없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링 안 맞았대.
맞았어. 맞았대.
맞았어, 맞았어?
와, 맞았어?
미쳤나봐, 뭐라고.
그래? <laughs> 여기서는 그냥 지나가는데?
맞아. 어, 어째, 어찌됐건 골.
어, 나이스. 아, Good, good. 좋았다. 에이. 까비, 까비. 어, nice. Good, good.
그렇지, 반대 주고. 그렇지.
들어갔다.
리바운드.
아, 짧아, 짧아.
민수야, 빨리 더 뛰어야지. 나이스. 와.
아, 아예! 아씨! 아씨!
에이, 뭐야, 에이.
나이스! 십이 대 육 블랙 리드.
올라오는 거 봐라, 올라.
아.
삼, 이, 일.
Nothing. 그렇지. 어유.
어우.
아, 씨야, 대박.
졸라 멋있다.
아, 진짜 남자는, 남자는 스텝이야.
어?
남자는 스텝이야.
어.
<laughs>
스텝이 너무 좋아.
두 개 차이밖에 안 나.
또 들어가나요? 아유.
어이.
이 초, 이 초. 이, 일.
사, 사, 사.